또 하나, 대통령이 지금 에스엔에스에 갑자기 전시작전 작전 통제권 환수 문제와 관련해서 노무현 대통령이 했던 똥별 얘기를 꺼냈습니다. 지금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를 하려고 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행보에 대해서, 행보와 관련해가지고 군부에서 지금 저항이 있다는 반증입니다. 문민 장관 보내가지고 군인들 장악하라고 그랬더니 그 끌려다니면 모릅니까? 그리고 군사분야 합의서 하나도 해제도 못하고. 이렇게 되면은 이재명 대통령 바보 돼요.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는 이재명 대통령, 이재명 정부가 한미 관계 때문에 남북 관계 한 발짝도 못 나가고 말 겁니다. 한마디만 부탁했습니다. 김대중 정부나 노무현 정부 전반기에 남북관계가 한 발짝 앞서가면서 북미관계나 북핵 문제 해결에 어떤 기초를 놓았던 것은 대통령 외교안보 수석이 그야말로 미국 눈치를 안 봐도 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임동원이라는 외교안보 수석이 있기 때문에 김대중은 성공할 수 있었고, 전반기의 남북관계가, 이 노무현 정부 전반기의 남북관계가 앞으로 나갈 수 있었던 것은 이종석이라는 참모가 옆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기 이제 임성남 그 차관도 와 계시고 박윤주 차관도 와 계시고 다 저 친애하는 대, 대학 후배들이지만은 직업 외교관들이 대통령 지근거리에 있어가지고는 될 일이 없어요, 남북관계는. 이건 어떻게 시정 좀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전시작전 통제권 문제도 국방장관을 갖다서 격려를 하든지 잡도를 하든지 해가지고 군인들을 좀 통제하도록 해주십시오. 대통령이 전시작전 통제권 환수하려고 그러는데 얼마나 반대, 저항에 부딪혔으면 똥별 얘기를 꺼냈겠습니까? 지금 사법 뭐 개혁 때문에 정신이 없으시지만은 대통령 주변의 측근들 개혁도 필요합니다. 이상입니다.